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바른말 한마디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나라 거덜내는 문재인, 이런 제목입니다. 제가 왜 방송하면서 목청을 높이는지 아세요? 나라가 큰일 났어요. 농담이 아닙니다. 문재인은 단 1초도 대통령 할 수가 없는 사람. 단 하루도 대통령 할 수 없고 해서도 안 되고 빨리 물러나야 될 사람입니다. 이게 문재인이에요. 이 사람은 아주 이중 플레이를 해요. 워싱턴에 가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는 동안에 자기의 특보는 돌아다니면서 한미 동맹관계가 깨져도 뭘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거 어마어마한 발언이거든. 그러면은 빨리 잘라야 되잖아. 안 잘라. 아주 이상한 사람이야, 문재인. 독일로 날아가가지고 말이야, 순빨갱이에게 헌화나 하고. 이게 있을 수가 있어요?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이러니까 반미주의자들, 좌경 친북 아이들이 날뛰는 거야. 언제 미국 대사관을 에워싸고 난리 법석을 떤 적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문재인이가 집권하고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야. 사드를 반대한다고 그랬다가 찬성한다고 그랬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동안에 사드 주변을 에워싸고 생난리를 치고 말이야. 이게 대한민국의 현재 실정입니다. 이런 실정 하에서 우리 견딜 수가 없어요. 나라 이런 식으로 운영할 수가 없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한미 관계는 미국은 우리의 큰형님 댁입니다. 큰형님 댁보다 더 혈맹관계가 두터운 사이야. 미국은 목숨 걸고서 우리를 지켜줬잖아. 6.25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몰라요. 모릅니다. 얼마나 심각한지. 수만 명 목숨을 잃어가면서 우리를 지켜줬잖아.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 방한 일주일을 앞두고 뒤통수를 쳐! 에이, 나쁜 사람 같으니라고. 사드를 앞으로 배치 안 해? 이거 한미 방위조약 위반이야. 누구 멋대로 미국은 얼마든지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방위를 위해서 말이야, 사드 배치 더 할 수 있어. 이렇게 더 이상 사드 배치 안 하겠다. 한미일 동맹관계 뭐 여러 가지 안 하겠다. 이런 식으로 합의문을 작성을 해놓으니까 앞으로 중국에 코가 낀 거지. 이거 어떡하면 좋아. 코가 꼈으니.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멋대로 자기 멋대로 말이야, 70여 년간 맺어온 혈맹관계, 이거를 깨! 보통 심각한 문제입니까 이게? 절대로 단 1초도 대통령 해먹을 수가 없는 사람이 대통령 해먹고 있어요 지금.
이거 탄핵감이야. 박근혜 대통령 100배 1000배 탄핵감이야. 박근혜 대통령을 이렇게 감옥에 쳐넣고 말이야. 가만히 꼴을 보니까 독도도 방어하기가 어렵겠어. 실제적으로 독도를 뒤에서 우리에게 힘을 실어주고 누가 그랬어? 미국이 아니면 누가 하겠어? 미국 때문에 경제도 이렇게 기적적으로 일어섰고 독도도 지킬 수 있었고 다 이런 거야. 미국을 배신해가지고 일이 되겠어? 경제도 매우 어렵게 생겼습니다. 문재인이 스스로 세금 가지고 퍼주고 이런 식으로 경제가 어려워지지. 미국이 외면을 하겠지. 우리나라에 있는 미군의 시설이 200조 300조가 넘어. 이런 고마움을 감사하게 생각하기는커녕 뒤통수를 쳐! 문재인이가 나라 거덜내고 있습니다. 가만히 놔둬야 되겠어요? 이 사실을 널리 널리 퍼뜨려서 국민들이 각성하고 젊은이들이 반미주의에 빠지지 않도록 각성시켜야 되겠습니다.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 오늘은 나라 거덜내는 문재인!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